4월 6일 토종붕어 방류, 어우, 토종붕어 방류 또 시작합니다. 현재 산란은 어느 정도 돼가고 있나요?
시작했어요. 이제.
이제 시작했어요?
얼굴
<laughs> 그래, 이미 다 찍었는데. <laughs>
찍으면
자, 3일 전에 2톤, 어제, 오늘 또 연타석인 방류 시작합니다. 아이, 크다, 그거. 어우야, 사짜네. 금방 씻었는데 금방 또 뒤집어 쓰라고. 그저께 방류한 거 벌써 입질 하던데, 붕어?
먼저 집어넣으면 이제 입질하기 시작했지. 그때는 힘이 좀 슬슬 나오는 거지.
자, 이쪽 칸도 있나요? 없어요? 그럼 지금 들어간 건 한 30관 되나요? 30관? 오늘은 안타깝게 이게 다라고 합니다. 우리 사장님께서 힘이 빠져갖고 더 못 잡아오시나 봅니다. <laughs>
며칠은 안 나와요. 며칠 나오면.
아, 며칠은 안 나오고. 자, 오늘 방류 마치겠습니다.